어, 여러분께서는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지 어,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는 모태신앙으로 신앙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 지금 거의 한 삼십팔 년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어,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앙생활을 오랜 시간 하다 보면요, 어, 그 신앙생활 오래 한 것이 어쩔 때는 올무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라고 어, 많이 생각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또한도 뭔가 하나님을 내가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을 잘 누리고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니까 누군가가 복음을 이야기하고 누군가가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누군가 말씀을 포럼을 할 때, 아, 거기에서 은혜 받기보다 거기에서 뭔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메시지를 찾기보다 나도 알아. 그 정도는 나도 깨달았지 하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그렇게 하나님을 깨달았다고 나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데 참으로 신기하게도 삶 속에서는 문제가 오고 누가 나에 대해 안 좋은 얘기 한마디 하면 그 말 한마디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마음이 힘들고 혹 누가 나를 판단하진 않을까, 미워하진 않을까, 마음 생각 하나 못 지키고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풀릴까봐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런 마음이 끊임없이 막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것은요, 어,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알고는 있으나 사실 그냥 아는 거지 저하고는 관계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손흥민은 알고 있고 손흥민이 골 넣었던 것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하고 손흥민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가 깊어지도록 노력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항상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고민들이 있었거든요. 나는 왜 모태신앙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신앙생활을 이십여 년이 넘게 했는데도 나는 왜 이럴까? 내가 하나님 모르는 것도 아닌데, 나 정말 하나님 믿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자꾸 넘어질까? 나는 왜 자꾸 말씀이 잘 안 들릴까? 이런 생각을 한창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만 할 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진실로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을 하거나 발버둥을 치거나 집중을 하거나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거나 하는 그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 놓고 안 된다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왜 내 마음은 항상 이렇게 불안하지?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왜 나는 자꾸 이렇게 시달리지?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왜 나는 자꾸 끊임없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판단할까? 이러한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더라고요. 왜 그랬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찾아오신 게 실제 나에게 깊이 누려지지 않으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찾아오셨는데 어떻게 찾아오셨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게 예수님께서도 두려우셔서 항상 새벽 미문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꾸 자기의 마음과 생각이 그 죽음에서부터 도망치고 싶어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도 한번 기도하고 또 안 되니까 다시 또 기도하고 또 안 되니까 막 제자들에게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냐? 기도 좀 해라 하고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불안하시고 두렵고 초조하셔서 제자들에게 막 기도 좀 하라고 할 만큼, 그럼에도 다시 또 올라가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그러한 일들을 예수님께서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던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묵상해 보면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도 이, 이 세상의 신이, 창조주가 나 같은 인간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죄가 있어서 나를 만날 수 없으니 그 죄를 사하기 위해서 노력하셨구나. 끊임없이 노력을 하셨구나. 창조주 또한도 나 같은 인간을 만나기 위해서 새벽에 아침을 깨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하면서 나를 만나기 위해, 나를 찾아오시기 위해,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노력을 하셨구나. 영적 싸움을 하셨구나. 흑암하고 계속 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 같은 인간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도 노력하셨구나. 그의 말씀이 이 땅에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실제 성취되기 위해서 달리셨구나. 끊임없이 달리고 또 달리고 달리셔서 내게 찾아오셨구나. 나를 너무 만나고 싶어서, 나를 너무 죄에서 구원하고 싶으셔서, 나를 더 이상 그 사단의 손에서 묶여서 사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 그 속에서 영원한 구원을, 영원한 해방을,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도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셨구나. 끊임없이 자기를 치고 엎드리고 다시 또 그 육체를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기 위해서 예수께서도 쉬지 않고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셨구나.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꺼이 그 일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사랑하면, 얼마나 함께하고 싶었으면, 얼마나 관계를 회복하고 싶으셨으면, 얼마나 나의 찬양을 받으시고 싶고, 얼마나 나의 예배를 받고 싶고, 얼마나 나의 경외함을 받고 싶으셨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노력하셨을까요? 그게 어느 날, 어느 날 제 마음에 부딪히더라고요. 아, 난 진짜 하나님을 위해 노력하는 게 없구나. 그냥 욱하는 감정, 어떤 메신저를 통해 그 말씀을 통해 나에게 감동이 왔을 때, 아, 나 진짜 하나님 사랑하고 싶어요. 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나 하나님을 위해 살래요. 마치 그냥 유치원생들이 하는 고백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계속 감정으로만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쓰고 읽고 다시 또 묵상하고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자꾸 교제하려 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과 토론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무궁하시기에 지혜가 없을 때는 무궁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능력이 없어가지고 그 능력 없는 내 모습에 자괴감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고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무진하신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히 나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가지고 자꾸 선포하고 고백하고 누리니까요. 그렇게 막 마음에 안 지켜지고 그렇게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고 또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고 생각이 많으니까 늘 불면증에 시달리고 잠 못 이루는 밤 보내고 그러니 다음날도 항상 피곤하고 지치고 그러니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고 게으르고 나태해했던 그 저의 모든 각인 뿌리 체질들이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기 시작하니까 그분과 함께하려고 그분에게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걸어가고 걸어가고 하나님처럼 달려가지 못할지언정 하나님에게 오늘도 내가 한 발을 딛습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을 당신에게 다가갑니다. 하고 했던 그 한 걸음이 그 한 걸음이 저도 모르게 하나님의 형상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게 하시고 정말 인간이 해야 할 마땅할 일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인생 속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로 말씀 그대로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셨습니다.
아, 전에는 항상 불안하고 두려웠던 인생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자꾸 베풀어 주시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성취해 가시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네. 이것이 마음에서부터 믿어지니까요, 평안한 거예요. 마음이 항상 평안하고 혹 불안이 찾아와도 그 불안에 쉽게 정복당하지 않고 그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고 곧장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니까 마음에 평안과 안식이 찾아오시게 하더라고요. 또한 저의 문빗장을 견고하게 세우셔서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불신앙을 했더라도 계속 불신앙에 불신앙에 불신앙을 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건져내시고 해방시키시더라고요. 근데 그 모든 시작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한 걸음입니다. 한 발자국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아직 필립이는 걷지 못합니다. 그런데 필립이가 저를 위해 한 걸음을 걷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아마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은혜와 감동이 물밀듯이 몰려올 것 같거든요. 하나님 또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 한 걸음, 한 발자국을 하나님 앞에 내디딜 때, 어색하지만, 묵상하는 것도 어색하지만, 기도하는 것도 어색하지만, 찬양하는 것도 어색하지만, 하나님을 향해 한 걸음을 걸어갈 때, 하나님을 향하여 한 발자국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그 걸음을 딛는 여정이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이 정말 노력해야 될 것은 부모와의 관계 회복도 아니요, 자녀와의 관계 회복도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걸음을 위해 오늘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어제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일 분을 가졌다면 오늘은 일 분 십 초라도, 일 분 삼십 초라도 하나님께 한 걸음을, 한 발자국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십니다.
또 우리가 걷는 그 한 걸음 한 발자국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받아야 될 최고의 은혜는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현실에 무언가가 바뀌고 내 마음에 안식이 생겼고 막 기도가 응답이 되어졌고가 아니라요. 진짜 은혜 중에 은혜는 신앙생활을 이십 년을 하고 삼십 년을 하고 사십 년을 하고 오십 년을 했는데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오늘은 내가 하나님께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더 생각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주야로 묵상하는 영적 시스템이 내 안에 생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부르짖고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을까? 그 마음과 생각이 생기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왜냐면요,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 마땅한 일을 할 때, 그 마땅한 일을 하도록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너 시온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말씀하신 그대로 당연한 것을 하면요, 당연히 받을 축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누리기 시작하면 이십팔 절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생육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정복하게 되고 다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처럼 만복의 근원이 돼서 나를 중심으로 내게 주신 이 복이, 내게 주신 이 은혜가 내게 강줄기가 돼서 뻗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내 자녀에게도 고스란히 뻗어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 자녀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모든 명령을 땅에 보내시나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 말씀이요, 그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이 꼭 받아야 될 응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마땅한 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을 오늘 한 걸음, 한 발자국 더 내딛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도 나를 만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시고 나를 찾아오기 위해서 영적 싸움하시고 흑암을 무너뜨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만큼 나를 만나고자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내 심령의 마음속에 담겨지게 하여 주사 나 또한도 하나님께 한 걸음 한 발자국 갈 수 있도록 내게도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류광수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게 하시고 세 가지 뜰이 있게 하시고 청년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군산 땅에, 익산 땅에, 전주 땅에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 일으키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오늘 예배드린 이 모든 말씀이 실제 내 심령과 마음, 영혼 속에 담겨지게 하여 주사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한 걸음을, 한 발자국을 어색하지만 내디딜 수 있는 은혜를 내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제와 똑같은 신앙생활 하지 않게 하시옵시고 오늘 또다시 나의 신앙이 갱신되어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러한 하나님 신앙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